개삼촌TV.
구, 대, 구, 알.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아, 오늘 멀리까지 오셨습니다.
네. 아, 이게 어디죠 여기? 전농동이죠, 전농동.
아, 네, 바로 우리 개삼촌의 고향이죠. 그리고 오늘 진짜 맛있는 고깃집.
힘들었어요 오늘. 개추위.
우리 에케 감독님도 계속 기대를 하셨어요.
아, 그래요?
네, 우리가 지금 한번 방송을 한번 날렸어요.
음.
예, 한번 날렸는데 이번에는 꼭 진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진짜 맛있는 집입니다. 어디죠 여기가?
말할 필요 없습니다. 함께 가시죠. 원래 소가 주 종목인데 소고기가 근데 일단 다른 돼지골비나 돼지갈비나 다른 것도 맛있어. 뭐 예를 들어 닭발도 맛있고.
어.
근데 오늘은 그냥 저 믿고 돼지갈비랑 닭발 가보시죠.
완전 안 믿었나?
네.
소야지, 소야지.
미안해. 처음처럼 있어.
제가 여기를 좋아하는 이유가 여기는 무엇보다도 옛 추억의 노래들이 계속 나와요.
네.
아니 오늘 잘 오셨어.
보여드릴게요.
고기 전문가야.
보여드릴게요.
전문가야.
고기에 결이 있어요, 결. 이렇게 결을 따라 잘라야 돼, 결을. 결을 따라 잘라야 육즙도 살아있고 맛있게. 그리고 갈비, 갈비는 얇게 자르면 안 돼. 두툼하게 잘라야 돼.
두껍게.
그렇죠.
어.
그러면 육즙도 다 빠지고 고기는 결이다.
아, 떡갈비 같다 근데.
네, 결을 따라서 잘라야. 자, 결.
자, 아. 아우.
양념 하나 따야 되나?
음.
완전 맛있어요? 정말.
우리 집에 왔으니까 고기를 먹어야지.
아니, 고기도 먹고 이렇게 쌈을 싸서 밥에 조금씩 나눠가지고 맛있어요.
말을 해, 말을.
봐요. 벌써 이 속 안에 이제 물이 탱글탱글해요 지금. 다 이렇게 딱 자르면은 쫄깃쫄깃하니 그 지금 마시멜로 있죠, 마시멜로. 마시멜로처럼 돼요.
어, 진짜 그러네.
지금 예. 잘 보세요.
자, 육즙 나오죠? 육즙 봐. 쭉 육즙 나오죠? 이 육즙으로 먹는 거예요. 지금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육즙이 다 보이죠? 응? 얼마나 맛있어요? 올리고 꾹 눌러줍니다. 제가 마늘. 사람이 돼야겠죠? 마늘 올리고, 그리고 이제 와사비. 요걸로 좀 아쉬우니까 버섯 조금. 음! 진짜 맛있네.
따뜻하다. 자,
철.
이반유.
어우!
그러니까 내가 추천한 이유가 있는 거야. 다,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음, 일단 뭐 개삼촌이 추천한 거는 다 이유가 있으니까.
이유가 있어. 일단 돼지갈비도 그런데 일단 닭발 꼭 먹어봐야 돼, 진짜.
자,
그냥 놔두고 따요, 그냥. 어, 난, 나는 겨자만. 감사합니다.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아, 저는 그 매운맛을 좋아해. 싸한 맛.
고추장. 잊지 않으리 내가 사랑한 곳에. 핫!
이 맛, 이 맛, 이 맛, 이 맛.
왜요? 그래요? 신랑을 펼쳐야 돼. <laughs>
물론 돼지갈비도 그런데 닭발랑 같이 싸 먹어야 맛있어.
냉면의 매운맛과 또 비냉의 또 매운맛이 합쳐져서 극강의 매운맛을 줄 수 있지만, 근데 사실상 그렇게 맵지가 않아.
너무
시원하게 매워.
시원해요.
응, 시원하게 매워. 원래 물냉파였어.
음, 네.
근데 언젠가부터 원래 매운 것도 잘 못 먹었는데 바뀐 거야, 입맛이.
아, 이 맛이.
어, 그 뒤로 무조건 비냉. 그러니까 이게 사실 옛날에는 거의 구십 퍼센트가 물냉이었어.
그렇지.
뭘 먹든 맛있게 먹고 행복하게 먹으면 그 자체가 어 아니 진짜 왜냐면 먹는 걸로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
영 칼로, 영 칼로리?
아유.
안 그래도 인생이 스트레스인데.
맞아.
어 그래서 잘 먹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많이 다니시고요. 네, 소야지도 많이 오시고, 네, 저희 개삼촌 티비는 언제나 여러분들 정말 좋은 곳만 소개해드립니다.
된장 술밥. 완냉, 완냉, 완냉. <laughs>
여기 역시 추억이 있습니다. 맛이 있습니다. 전농동 소야지 여러분 꼭 찾아주세요.